안녕하세요, 궁둥따기 여러분, 국악쌤 박천음입니다. 국악쌤 많이 시청하고 계신가요? 많이 시청하시면서 열심히 연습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타령장단, 말 그대로 이렇게 타령처럼 능청거리면서 칠 수 있는 장단을 오늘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타령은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궁둥따기 여러분들, 그 대학교 다니실 때 그 탈춤 동아리 활동하신 분들은 아마 이 장단이 굉장히 익숙하실 거예요. 네, 제가 저지난 영상에서부터 쭉 연불, 반연불, 늦은 타령, 타령 이렇게 쭉 하는데, 오늘 타령 이 장단은 지금 시청하시는 우리 궁둥따기 여러분들께서 이 3분박 개념의 대한민국 전통 장단 그 한 배, 장단 한 배를 정확하게 익힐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타령 장단이 따로 치면 굉장히 어색해요. 이렇게 궁이랑 딱이랑 따로 이렇게 홑가락으로 가면 굉장히 어색한데, 합박을 연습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장단입니다. 그래서 오늘 열심히 배우시면 합박 하나는 야무지게 야물딱지게 칠 수 있다. 요걸 잘 염두에 두시면서 저랑 같이 학습해 보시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타령을 연습하시는, 타령은 말 그대로 3분박이라고 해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요거를 한 패턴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천음쌤, 그러면 이게 굿거리랑 패턴이 같네요? 맞습니다. 굿거리의 기둥박을, 그러니까 덩기덕 덩더러러 궁기덕 덩더러러 요거를 갖다가 기둥박을 딱 메고, 그러니까 굿거리는 쭉 달아치는데 이 타령은 덩, 떡, 덩, 떡, 덩, 떡, 떡, 궁, 떡, 덩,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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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떡, 덕쿵, 덕쿵, 덩, 떡. 그러니까 굿거리 패턴보다는 조금 더 호흡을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호흡을 약간 당겨친다고 할까요? 들숨이 조금 빠른 거죠. 굿거리는 날숨이 좀 이렇게 차분하게 날숨으로 팍 내쉬는 이런 호흡이라면 타령은 들숨을 이렇게 마셔주는 그런 호흡입니다. 자, 그럼 제가 시연을 한번 해볼 테니까 자, 보시고 일단 시청을 해보십시오. 그쵸? 하! 어떠세요? 덩, 떡, 떡, 덩, 떡. 요 탁 맺는 부분에 숨이 이렇게 들이마시는 호흡처럼 되는 것 같죠. 바로 이 타령은 그 맛입니다. 자, 그래서 기본 장단은 덩, 떡, 떡, 덩, 떡. 아니, 선생님, 이게 그 떡을 만드는 떡 치는 호흡도 아닌데 왜 떡이라고 안 하십니까? 딱이라고 안 하고. 이게 그 정도로 딱은, 그러니까 왜 우리 국어 시간에 초등학교 때 국어 배우면 아 발음보다는 어 발음이 센 발음이 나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로 야무지게 막아서 쳐라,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게 아니라 들어주는 호흡. 타령은 요거 두 개만 가지면 합, 그 다음에 요거만 가지면 다 칠 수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덩, 떡 요것만 덩, 떡, 시작. 덩, 떡, 덩, 떡. 정확한 박자에 시작. 덩, 떡. 그렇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덩, 떡. 하나, 셋. 하나, 둘, 셋. 덩. 하, 척, 하, 척, 하, 척, 하, 척, 하, 척, 하, 척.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셋. 이렇게 이해 가셨죠? 자, 다시 한번 그 호흡으로 저랑 함께 같이 한번 쳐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호흡하시고 시, 허, 하, 허, 하, 덩, 딱, 덩, 딱, 덩, 딱, 덩. 어떻게 잘 쳐지시나요? 아, 막는 게 잘 안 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거를 야무지게 딱 합박으로 막을 때는 딱 막아주고 열 때는 또 탁 열어주고 해야 요 타령의 맛이 납니다. 그러니까 그 요령은 이거에 있어요. 열채가락이 기덕이 되면 좋은데 기덕이 안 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아직 연습하실 때 장구를 많이 쳐보시지 않으면, 장단장구를, 이 손장구를 많이 쳐보시지 않은 우리 궁둥따기 여러분들은 이거를 합박을 탁 열어놓고 딱 막아놓고 하기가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 그렇지만 자, 요령을 좀 가르쳐 드리면 덩 할 때요, 그냥 이렇게 치시지 마시고 호흡을 이렇게 촥 내려놓는, 들었다가 하나. 한번 해보실까요? 시작. 하나. 여기 포인트가 있어요. 포인트가 뭐냐면 장구는 같이 치면, 같이 이렇게 동시에 치면 조금 투박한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장구의 경력이, 이 합을 딱 쳐보면 아, 저분이 장구를 얼마나 쳤구나 하는 게 들통이 나죠. 근데 약간 약간 시간차를 두는 거예요. 소리북은 어떻게 치셨죠? 궁합으로 치셨죠. 궁덩, 궁덩 요거를 차이 안 나게 구덩 이렇게 치잖아요. 장구는 반대입니다. 따궁으로 치시면 됩니다. 어? 왜 반대죠? 왜냐면 호쩌지죠. 들으셨죠 방금? 호쩌지죠. 근데 이렇게 치면 되게 호찌게 들려요. 근데만 요 다르죠. 이 비밀이에요. 요거예요. 근데 요거를 시간차를 줄이는 겁니다. 거의 동시에. 근데 아주 초보처럼 들리죠. 궁딱은. 그 맛이에요, 이 합이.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막을 때는 이렇게 치면 어색하게 들려요. 또 따궁으로 치면. 따굽, 따굽 이렇게 치면. 막을 때는 또 굽딱 이걸로 쳐야, 먼저 막아줘야 이게 또 야무지게 들려져요. 그죠? 느껴지시나요 지금? 오늘은 요것만 배우셔도 굉장한 걸 아시는 거예요. 이해하신 분들은 지금 아, 왜 그런 줄 알겠어. 열어치는 장단은 이 단음, 그래도 이거는 타악기지만 궁은 장음이잖아요. 장음. 장음에 궁이 먼저 들어가고 단음이 들어오면 어떻게 된다?
그렇죠. 누군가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 소리가 단음이 나중에 나오면 왠지 이렇게 딱 잘리는 듯한 느낌 때문에 소리가 이렇게 좀 어색하게 들리죠. 하지만 단음으로 딱 막아지는 거는 얘가 나중에 딸려와도 열채가 딱딱한 이 소리가, 단음의 이 소리가 나중에 딸려와도 어색하지 않게 들린다는 겁니다. 자, 그걸 염두에 두시면서 더, 떡, 덩, 떡 요거를 호흡을 맞춰서 한번 쳐보시겠습니다. 자, 시작! 어떠세요? 제가 지금 막 중간중간에 약간 좀 어색한 소리가 들리게 하려고 버릇이 안 되는데 어거지로 막 밀어넣고 있는데 그 들리시죠? 분간 가시죠? 자, 그래서 합장단, 딱 열어치는 합장단은 단음인 열채가 먼저 살짝 앞으로 들어온다. 그리고 막아치는 장단은 궁편이 먼저 막아지기 때문에 얘가 먼저 들어와도 어색하지 않다. 이해가셨죠? 열어치는 거는 열채가 나중에 따라 들어오고, 막아치는 거는 열채가 먼저 들어오고. 제가 이 타령장단 한 두 장단 정도를, 왜냐면 이 타령은 단순하기 때문에 변형가락이 분명히 필요해요. 그래서 그거를 한 두 장단만 시연을 해드리고 이 시간 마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요 뒤에 장단은 다음 영상에서 제가 하나하나 가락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지금까지 국악쌤 박천음이었고요. 국악의 교과목이 되는 그 시간까지 국악쌤 많은 시청하시면서 열심히 연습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